비가 정말 엄청나게 많이 오네요. 지금 중부고속도로 타고 이제 대전, 광주 쪽 가고 있는데요. 10시 4, 50분, 뭐 11시 도착할 예정이어서 지금 아직도 1시간 반 이상 달려야 할 것 같습니다.
킬로미터 하남 JC에서 대전, 하남 방면 왼쪽 도로입니다.
비가 너무 많이, 특히 진짜 이게 충청도 쪽 오니까 비가 엄청 많이 오고 있습니다.
직진입니다.
지금 오늘 묵을 숙소인데요. 뭐 숙소 컨디션은 그렇게 나쁜 것 같지는 않아요. 제가 보니까 어우, 테레비 엄청 크고 또 여기에 무슨 뭐 옷, 뭐죠 저게? 뭐 옷 갈아입는 거, 목욕하고 갈아입는 거 뭐 있고, 그 다음에 욕실도 이렇게 있습니다. 근데 욕실은 목욕하는 곳은 없네요. 저는 오늘 아침에 7시 한 10분쯤에 나왔는데, 왜냐면 청주에 도착하니까 12시 15분 막 이렇더라고요. 그래서 몸이, 운전을 오래 하니까 좀 몸이 피곤하고 그러긴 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5시간 수업하고, 이제는 이제 숙소에, 내일까지 사실은 강의가 있어가지고, 오늘 하루는 이 청주 쪽에서 숙소에서 묵고, 그리고 나서 이제 내일 올라가려고 합니다. 내일 강의 한 5시간 하고 올라가려고 합니다. 좀 피곤하긴 한데요. 그래도 굉장히 뭐, 항상 교육할 때 열심히 들어주시니까 굉장히 마음은 뿌듯합니다. <laughs> 제 친구가 아까 전화 와가지고 제가 본인 지인이 저 영상 자주 보는 분이라고 얘기하면서 그래서 내 언니가 청주 간 줄 알고 있었다고 <laughs> 아까 그러더라고요. 예, 감사했습니다. 예, 여러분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. 청주에서 교육 잘하고 내일 잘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뵐게요.